안녕하십니까. 민주당 배재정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일 년여 전만 해도 집회가 있을 때마다 이곳에서 저도 참석자로 많이도 참여했던 바로 그 거리입니다. 민주주의가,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항상 이곳에서부터 불붙었습니다. 지난 이천팔 년 광우병 촛불 집회도 이곳에서 항상 열렸습니다. 여러분, 이 거리를 기억하십니까? 네, 오늘 저희 민주당 의원들이 이곳 서면을 찾은 이유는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국정원 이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. 어떻게 지킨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입니까? 피와 땀으로 눈물로 지킨 우리나라의 민주주의, 정치 민주주의가 웬만큼 이루어졌다고 다들 안심하고 있었습니다. 민주정부 십 년도 저희가 함께 누렸습니다. 그런데 이천팔 년부터 이명박 정권이 들어선 이후부터 모든 국가기관이 망가지고 있습니다. 검찰이 망가지고 국정원이 망가지고 경찰이 망가지고 심지어는 국가기록원까지 망가지고 있습니다. 이런 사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지 않겠습니까? 지금 잘 아실 겁니다. 국회에서는 국정원 댓글 개입, 댓글 의혹 관련한 국정조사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법무부에 대한 기관 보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관심 가져주십시오. 누가 과연 맞는 말을 하는 것인지, 새누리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직원에 대한, 여성에 대한 성폭력적인 그런 범죄를 민주당이 저질렀는지, 아니면 국가기관을 동원해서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 불법적인 일들을 자행한 것이 바로 우리 국정원인지, 이걸 여러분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해 주십시오. 아마 국정조사 지금 기관보고 열리고 있는 것 보시면 명명백백하게 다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 선거 때마다 투표하십니까? 지난 대선에 투표하셨습니까? 총선에 투표하셨습니까? 민주주의 지키는 방법, 선거 때 우리의 투표권을 행사하는 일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피와 땀으로 지켜온 그 투표권, 민주주의의 기본권이 지금 국가기관에 의해서 유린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투표하시는 것이 제대로 투표가 되어서 그것이 집계가 되어서 올바른 정치인이 뽑혔는지 이제는 신뢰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민주당은 그것을 막기 위해서 지금 여기 섰습니다. 국가기관을 제자리로 돌려놓고 국정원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해서 여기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여러분이 해주시는 서명, 한 분 한 분의 서명이 바로 그 힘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의 관심이 바로 또 힘이 될 것입니다. 이런 힘들이 모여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근간이 될 것입니다. 외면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 국정원 국정조사도 봐주시고 언론이 제대로 이를 보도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도 감시해 주십시오. 그렇게 해서 우리 국정원 개혁하고 국가기관 제자리로 돌려놓고 우리의 표심 제대로 반영될 수 있는 제대로 된 민주주의 국가, 우리가 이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정말 흔들려버린 민주주의 뿌리 다시 굳건히 뿌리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